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버 영웃입니다. 자, 제가 한번 인계를 해서 기가 막힌 전략 갖고 왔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해볼 플레이 누르는 바로 다 타고 가는 거 이거 간발입니다. 이거 타는 척 타고 낚시, 그치? 그 들어가면 파워큐브 있기 때문에 이들이 진짜 살벌하게 싸우거든요. 간발이면 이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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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가 기회다. 갑니다. 바로 오케이. 기다려줍니다. 체력 좀 회복해야 돼. 누구 탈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왜 제가 로사했냐면 이 로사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궁극기 쓰면 무적이 거의 무적풍으로 굉장히 데미지를 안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좋거든요. 나가서 야, 아프다. 이제 가자. 안되겠다. 다이너 제일 조심해야 돼. 다이너만 조심하면 얘가 거의 제일 좋거든요. 완전. 야, 공 모으자.
Leave me alone.
공. 공 쓸 것 같은데 이렇게 잡아주고 사냥하면 돼.
Lead by a foxing botanist.
점점. 친구야, 일로 와봐. 얘 좀 간보다가 빨리 좀 타야 돼.
Leave me alone.
야, 다이너 뭐야. 내가 너 공 바로 했구나. 야, 다이너 진짜 잘하는데? 짱이냐 저거? 야, 싫은 말이야. 다이너도 띄워주면 안 되냐? 야, 로사 저렇게 다이너한테 말해줬죠. 배터리 없냐? 야, 잠깐 배터리가 왜 없냐? 빨리 해야 되는데. 너 이리 와봐. 아, 야, 이런 건 그냥 독받칠 때까지 기다리는 데가 기다리겠습니다. 다이너 지금 간 보고 있죠? 야, 움직이는 거 줘봐, 나 저기.
Leave me alone.
다이너하고 최대한 사이적 거리두기를 합니다.
I rose to the occasion.
프리모는 제가 쉽게 잡기 때문에 뭐 다이너가 가졌으면 바로 궁을 써야 됩니다, 이제. 아야, 아프다. 좀 그만해라. 뻘궁 안 맞고. 자, 이러면 이제 오죠. 먹잇감이 그냥 알아서 오죠. 친구야, 너 어떻게 버티는데? 공 한번 써주면서 인사드릴까지. 자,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점수 올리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저희 전략은 여기까지였고요.
Rosa is my name, botany's my game.
다음에도 재밌는 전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